오늘의 울산입니다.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은 회사가 최근 발표한 투자 계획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제시하라고 밝혔습니다. 노조는 이날 소식지를 통해 국내 공장 이십일조 원 투자, 육십삼조 원 투자 이런 뜬구름 잡는 여론몰이식 투자 계획은 안 된다며 규모와 시기, 장소가 담긴 계획이 나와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앞서 현대차그룹은 십삼조 원 규모 대미 투자 계획과 육십삼조 원 규모 국내 투자 계획을 밝혔습니다. 육 일 지방선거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울산 지역 여야 정당들이 잇따라 기자회견을 열고 유권자들에게 투표를 독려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민선 칠 기에 이어 팔 기로 이어지는 울산의 현안 사업들을 원활하게 추진하기 위해 기호 일 번을 선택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은 힘있는 집권 여당이 울산 발전을 견인할 수 있다며 대선에 이어 지선에서도 승리할 수 있게 기호 이 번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진보 삼 당은 노동자 시민의 표심 결집이 어느 때보다 절실한 선거라며 기득권 정당들을 견제할 수 있는 진보 진영에 표를 몰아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지방선거 운동기간이 중반에 접어든 가운데 울산시 교육감 후보들은 이름 알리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교육의 정치적 중립을 이유로 정당 소속이 아닌 교육감 후보들은 투표용지에 기호 순번 없이 순서를 바꿔가며 이름만 새겨져 있습니다. 이번처럼 두 명이 출마한 경우 기초단체 선거구별로 순서를 바꿔 노옥희 김주홍 또는 김주홍 노옥희 순으로 인쇄됩니다.